원수로부터 건져 주옵소서란 적대적인 세력이나 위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원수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사십 편 십칠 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다윗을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로부터 건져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미워하며 죽이려는 강한 원수들로부터 건져 주옵소서. 시편 십팔 편 십칠 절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욥을 친구들의 조롱으로부터 건져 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며 놀림거리가 되었고 사람들이 미워하며 그 얼굴에 침을 뱉고 있사오나 사랑하는 아들이 욥처럼 조롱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를 곤경에서 구원해 주시고 갑절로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욥기 삼십 장 구 절 십 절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흉한 소문으로부터 건져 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부정적인 언론의 흉한 소문으로 불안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굳게 하여 이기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이 편 칠 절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건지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변호하시사 간사하고 불의한 자들에게서 건져 주옵소서. 시편 사십삼 편 일 절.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